자, 10번. 2차 방정식 두 근이 알파 베타이고, 자, 근과 계수 관계 알파 더하기 베타는 4분의 1, 알파 곱하기 베타는 8분의 a. 자, 이렇게 두 개 구해놨고, 근데 밑에 있는 방정식 4x제곱 빼기 bx 더하기 2는 0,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래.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베타를 구해놨어. 그러니까 4분의 1이고 얘가 8분의 6a잖아. 그러면 요 4분의 1과 8분의 a가 바로 요 방정식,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란 뜻이거든. 그럼 또 근과 계수 관계 써. 그럼 두 근의 합 4분의 1 더하기 8분의 a, 얘가 4분의 b 이렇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4분의 1 곱하기 8분의 a, 얘가 4분의 2가 되겠지. 이거 이제 정리하면 되겠다. 먼저 a 먼저 구할까? 여기 4 약분시키고 8 넘기니까 a가 16이라는 걸 구했어. 그럼 a에다가 이제 16 집어넣어. 그럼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6은 4분의 b니까 요거 약분하면 2가 될 거고, 곱하기 4 하니까 곱하기 4를 하면은 1 더하기 8은 b. 그래서 b는 9. 두 개 더하니까 25. 답은 4번.